한 주간 있었던 지역 소식을 전해드리는 우리 동네 소식입니다. 오늘은 미추홀구 소식 들어볼 텐데요. 미추홀구 길민교 주무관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선 지난주 있었던 소식 먼저 들어볼게요. 어떤 소식 준비되어 있나요?
예, 미추홀구는 지난 5일부터 17일까지 미추홀릭 온이라는 주제로 제18회 주안 미디어 축제를 개최합니다. 비록 광장에서 모두 함께 모여 축제를 즐길 수는 없지만 온라인으로 다양한 콘텐츠를 즐기고 미디어로 소통할 수 있는 축제 한마당을 엽니다. 미추홀구 구석구석 숨은 명소를 배경으로 한 비대면 공연 미추홀 라이브, 모두 10개의 주제로 완성되는 미추홀 영상 릴레이, 홈페이지 안 축제장 배치도 속에 숨겨진 퀴즈를 푸는 힐링 정원 퀴즈, 내가 찍은 영상을 전문가에게 직접 피드백받는 나도 미디어 인재 등 다양하고 풍성한 미디어 콘텐츠로 잠시나마 지친 일상을 재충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시민회관 쉼터에서는 색색 조명으로 꾸민 힐링 정원과 미디어 윌의 다양한 영상 콘텐츠도 관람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19로 모두가 지쳐있는 상황 속에서 잠시나마 미디어를 통해 지친 일상을 회복하고 이웃과 함께 즐겁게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길 기대해 봅니다.
네, 아쉽게도 이번 축제가 온라인으로 열리긴 하지만 축제의 즐거움이 또 현장에만 있는 건 아니니까요. 집에서 공연도 보고 또 퀴즈도 풀면서 색다른 재미를 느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또 어떤 소식 준비되어 있나요?
예, 요즘 일부러 유명 맛집이나 동네 숨은 골목 맛집을 찾아다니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참고로 미추홀구에도 이런 숨은 맛집이 참 많이 있습니다. 미추홀구는 맛집에 대한 정보와 지역 소상공인에 대한 도움이 되는 2021년 맛있는 집 발굴 경영대회를 개최하였습니다. 지난 8월 한 달간 총 14군데 업체가 신청했는데요. 심사위원들은 직접 업소를 방문해 맛과 영양, 조리, 독창성, 시설 위생 등을 꼼꼼히 심사하여 최종 5곳을 선정했습니다. 올해 경영대회 영예 대상은 학익동의 불고기 전문점이 차지했으며 그 밖에 최우상에는 주안동의 참치 전문점, 우수상에는 주안동의 갈비탕 전문점, 장려상에는 산문어와 연포탕이 일품인 용현동 해산물 전문점, 그리고 물회와 오향 맛을 함께 풍부하게 느낄 수 있는 주안동의 족발 음식점이 각각 선정되었습니다. 이번 최고의 맛집으로 선정된 업소는 미추홀구 맛집으로 지정되고 소개됩니다.
올해 선정된 5곳뿐만 아니라 미추홀구에는 아직도 숨은 맛집들이 정성과 최고의 음식으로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경제 상황에서도 미추홀구 음식점 사장님도 더욱 힘내시고 손님들로 가득 차는 날을 기원해보고 있습니다.
네, 이번 맛있는 집 발굴 경연대회를 통해서 침체된 지역 경제도 조금 더 살아난 것 같은데요. 앞으로도 미추홀구의 특색 있는 맛집들이 계속해서 좀 발굴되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다음 주 일정과 공지사항도 들어볼게요. 어떤 소식 준비되어 있나요?
네, 창업에 대해 고민하거나 일자리에 관심 많은 경력단절 여성들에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릴까 합니다. 미추홀구는 재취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경력단절 여성을 위한 바리스타 자격증 취득 및 카페 창업의 교육생을 모집합니다. 미추홀구에 1년 이상 주민등록을 둔 경력단절 여성을 대상으로 48명 이내로 모집하며 여성가정, 다자녀 및 다문화 가정은 우선 선발합니다. 이번 교육은 바리스타 자격증 취득 교육, 창업 교육, 베이킹 기초 교육으로 실시되며 10월 25일부터 12월 9일까지 미추홀구 용현동 소재의 한국커피문화진흥원에서 진행됩니다. 수강료는 무료이며 재료비 일부는 본인 부담입니다. 미추홀구 김정식 구청장은 이번 교육으로 바리스타 자격증 취득과 이를 연계한 취업, 창업이 반드시 이루어지길 바란다며 미추홀구 경력단절 여성을 위한 다양한 정책과 지원책 마련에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교육을 통해 많은 분들에게 새로운 도전의 기회가 되길 기대해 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앞으로도 이 경력 단절 여성들을 위한 다양한 지원책이 지속해서 마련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지역 소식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